타타대우의 KUXEN 차량은 기존 프리마 모델의 모델을 기반으로 외관과 실내 디자인, 편의사양을 대폭 개선하여 새로운 센 라인업을 완성한 중형 트럭입니다. 최대 삼백이십 마력의 강력한 powertrain 엔진과 긴급 제동 시스템, 능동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시스템 및 편의사양을 가지고 나온 만족도 높은 중형 트럭입니다. 금일 인코스모에서 시공한 KUXEN 차량의 편의 시공입니다. 여러 편의 시공이 들어간 오늘의 시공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삼백이십 암페어의 용량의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강력한 고밀도 에너지를 가진 배터리로서 다양한 고출력의 전자제품이나 차량 예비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무시동 에어컨을 기준으로 열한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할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가정에서 사용하는 고출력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전압도 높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시던 기사님들은 다시는 인산철 배터리 없을 때로 못 돌아간다는 소리도 있을 정도로 편의 시공에서 가장 많은 만족도를 가진 시공입니다. 다음은 내부 바닥 및 천장 방음 시공과 평판 시트입니다. 차에서 휴식을 취할 때 가장 중요한 소음을 억제해주고 적적하던 차 내부를 호텔처럼 고급스럽게 바꾸어 주어 시각적으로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다양하게 시공도 가능하여 나만의 차량 느낌을 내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무더운 날 차에서 휴식을 취할 때 무시동 에어컨만큼 강력하면서 조용한 에어컨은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링쿨, 베바스토, 진테크 등 여러 무시동 에어컨을 인코스모에서 시공이 가능하며 인산철 배터리와 함께 시공하면 효과는 배로 느끼실 수 있죠. 블랙박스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 사 채널부터 팔 채널까지 다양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들어간 시스템으로 차량 및 사물을 감지해주고 트리거 기능을 통하여 깜빡이를 켜면 그쪽 화면을 보여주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줍니다. KUXEN에 들어가는 다양한 편의 시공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백 평 넘는 넓은 부지와 육십 평 규모의 고객 휴게실을 가진 인코스모에서 KUXEN에 들어가는 다양한 편의 시공들을 만나보세요. 문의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